그 상대는 공혁준.
16강 간단하게 파전 막걸리 팝콘 콜라. 하하, 씨발 이거는 허허, 팝콘에 콜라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 음료수는 딴 걸로 많이 바뀌기 때문에 억지 조합이야 솔직히 얘기하면은. 솔직히 뭐 딴 거 음료수 딴 걸로 바꿔도 되는데 파전 막걸리 좀 사기긴 하지. 그냥 먹으면 난리 나지. 근데 겉이 그렇게 안 바삭해 보인다? 그래도 뭐 맛있긴 하겠지. 조합으로 보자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보쌈 막국수는 씨발 좀 사기긴 해. 근데 장어 생강도 좀 사기예요. 둘 다 좀 사기야. 잠깐만 씨발 이거 어렵긴 한데 익숙함을 우리가 장어를 그렇게 자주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 보쌈, 솔직히 보쌈 막국수는 좀 많이 사기야. 싸먹으면은. 이거는 익숙함 때문에 닭전을 줘야 돼. 조합도 좋은데 장어가 단독으로 너무 세긴 한데 자주 먹진 않잖아 우리 그렇게. 보쌈 막국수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족발도 그냥 난리 나지. 와, 짬뽕 아, 빵으로 야 이 개새끼야. 이 우유지 빵에는 오렌지주스는 서양 너무 서양 느낌이야. 아, 빵 주스는 좀 그래. 빵은 우유지. 아, 선 넘었네. 별로야. 서양인이야. 근데 짬뽕 탕수육보다 난 짜장면 탕수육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 그래도 이 정도면 빵 오렌지보다는 햄버거 감지 콜라. 떡순. 아, 씨발 잠깐만. 순대에 뭐 찍어 먹어요 라는 대답이 나오면 뭐 자기 지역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뭐 초장이요, 된장이요, 쌈장이요, 막장이요, 뭐 소금이요, 뭐에 찍어 먹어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떡볶이 국물엔 전부 아무 말도 안 해요. 어느 지역을 가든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는다. 아, 그렇지, 그게 제일 맛있지, 제일 무난하지 이런 말을 하거든. 근데 햄버거 감티 콜라도 좀 사기긴 한데, 아, 근데 솔직히 감티를 다른 사이드로 변경시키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 근데 생각을 해보면 치즈 스틱이나 다른 걸로 변경시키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단 말이야. 솔직히 얘기해서. 세트.
환공익 디귿글.
오케이. 이거는 떡순 튀었으면 이겼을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 떡순 튀었으면 이겼어요. 솔직히. 떡순 튀나 뒤에 한 개 더 붙어서 이겼어. 근데 여기는 완벽한 세트란 말이야.
떡볶이 순대 김밥이었으면 다쿠다.
떡순김도 이겼을 거야. 솔직히 얘기하면 떡순김도 이겼을 건데 이거 떡순김이 뒤에 안 붙어서 좀 적어. 원래 이렇게 두 개만 안 먹어. 원래 한 개 더 붙지. 난 여기에 내 대구에서 난 납작만두를 먹었었어.
혁준상 햄버거 갈라서 사이에 감튀 끼워 넣고 케찹 덧뿌리면
그것도 괜찮아.
아, 뭐 그래 먹는 사람도 있어.
탱인데.
뭐 햄버거 베리에이션 뭐 넘쳐나니까. 3대 2이기 때문에 이건 햄버거 감티 콜라 줍시다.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아, 씨발 고량주 내가 꺼져라. 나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 비빔면 삼겹살 드셔보신 분들 있죠? 있어요? 없죠? 없으신 분도 생각보다 있을 거야. 저 이거 먹방 2번 했어요. 진짜 미친 맛이긴 해요. 이거는 뭐 비교가 안 됩니다. 미안합니다.
혁준아 이거 재밌는데 풀버전 하면 안되냐?
자, 다음에 동아 이건 다 왔는데 이미 하긴 했는데 비빔면 군만두. 이건 나쁘지 않네. 돈가스 볶음밥. 돈가스랑 볶음밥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는 별로. 돈가스에 오히려 볶음밥 말고 그냥 밥이 난 더 어울린다고 생각해. 흰밥. 새하얀 흰밥을 먹으면 난 그게 제일 어울린다고 생각해. 저 볶음밥 좀 별로고 오히려 오른쪽. 근데 양이 뭐 이 정도 뭐냐 프렌치야? 허허. 아, 맞다. 저 프렌치 요리점 한번 저도 촬영 가면 가보려고요. 유튜브에 올리려고. 정식당 한번 제가 예약해 놓을게요. 저 예약 근데 좀 미리 해놔야 돼, 가려면. 정식당 한번 가볼게요. 그거 되게 맛있대. 한번 가서 정식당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그 미슐랭 2개거든요. 한 3주 전에 예약해야 한다는데 연락 한번 해봐야지 뭐. 누구랑 가자고요? 모르겠는데요. 저기 딱 프렌치가 한식 퓨전인데 뭔 상관 무슨 상관이야. 자, 콘치즈 맥주. 초밥우동. 아하, 씨발 그 콘치즈 맥주도 사기 조합이긴 해.
가서 유튜버인데 무료되나요 해보자.
싸대기 맞겠지. 그러면 안 돼요. 아, 콘치즈 맥주. 근데 그렇게 나한테 끌리는 메뉴 아니야. 자주 먹었던 메뉴도 아니고 나는 술을 그렇게 안 좋아하기 때문에 콘치즈 맥주가 물론 맛있겠지. 존나 사기 조합이긴 해요. 딱 들어도 맛있잖아. 그냥 들어도 콘치즈 맥주 먹으면 아, 죽겠구나 씨발 거 좆됐다 이렇게 말 나올 건데, 그런 내가 그렇게까지 콘치즈 집에서 먹을 때 말고는 뭐 집에서 먹은 적도 없고 오히려 스키다시 이런 걸 많이 나오는 건데 맥주랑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다. 근데 초밥우동은 좀 국룰이야. 옛날에 딱 내가 한 2만 원 정도 있으면 회전 초밥집이 그 대구에 있거든요. 스시 1호가라고 옛날에 있었는데 거기 가면 초밥 몇 개씩 집다 먹다 보면은 돈을 금방 써. 만 2만 원 정도면 금방 쓴단 말이야. 금방 다 쓰고 그럼 남은 3,000원으로 우동을 한 개 시켜 먹어서 배를 채웠었단 말이야. 아, 국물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옛날 추억도 나고, 그리고 우동도 난 개인적으로 좋아하니까 초밥 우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아, 고구마 김치. 씨발 옆에 두부김치다. 어허, 고구마 김치 좀 사기지. 겨울에 이게 앉아있다가 엄마가 이게 가끔씩 해줬거든. 이게 또 김장김치, 이건 겉절이랑 또 안 어울려. 이건 또 김장김치 조금 익은 거랑 해야 돼. 올려서 먹으면 이건 천하의 맛이야. 이게 고구마 먹다 보면 퍽퍽한데 이렇게 올리면 퍽퍽하지가 않아. 무한대로 들어가요. 이것도 군고구마보단 찐고구마, 나한테 찐고구마가 더 어울리는 조합이야. 군고구마는 김치가 생각보다 안 어울려요. 왜냐면 그 군고구마라면 퍽퍽함이 좀 적어지거든요.
약간 군고구마는 솔직히 그냥 먹어도 돼. 물만 있으면 그냥 먹을만해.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이 찐고구마나 뭐 삶은 고구마나 이렇게 해서 김치랑 먹으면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뭐 오른쪽 두부김치 이것도 뭐 사기조합이죠. 두부 싫어하고 김치 싫어하는 사람도 두부김치 처먹어요. 진짜로. 김치 난 별로야. 난 두부 별로야. 이런 사람도 두부김치 처먹어요. 존나 맛있거든. 호불호가 많이 안 갈려. 이 조합은 좀 사기 조합이야. 그리고 약간 고기도 약간 들어있고, 그리고 막걸리 이렇게, 막걸리 중에서 맛있는 거 많아. 뭐, 밤막걸리도 있고, 요즘 뭐 되게 많이 나왔더라. 밤막걸리가 나는 예전에 제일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뭐 되게 많이 나와서 뭐, 잔막걸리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샴페인처럼 막 탄산 들어가가지고 막 한 병에 만 얼마 하는 그런 막걸리도 있고, 고구마 막걸리, 느린 말도 맛있고, 근데 문제도 바나나 막걸리는 좀 그렇다. 나는 개인적으로. 근데 막걸리 문제점이 언제나 뭐냐면은 먹고 나면 다음날 대가리가 깨져. 근데 이 막걸리보다 더 심한 게 와인이래. 씨발 와인 먹고 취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지금. 와인 먹고 취하면 대가리가 얼마나 깨진다는 거야. <laughs> 이거 먹고 나면 다음날 씨발 대가리 보드카는 숙취가 제로예요. 보드카는 먹고 일어나면 다 그냥 일어난 것처럼 일어나 진짜로.
혁준이 먹을거 나오니까 입이 쉬질않네 돼지색.
보드카는 오히려 먹고 일어나면 다음날 술 안 마신 것처럼 그냥 일어나요. 야, 이거 둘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 추억이 좀 떠오르기도 하고, 근데 이거 고르고 싶긴 한데, 두부김치 말고 둘 다 뭐가 이겨도 상관없을 그거예요. 하하, 비빔면 삼겹살 파전 막걸리. 이 파전 막걸리 좀 사기인데, 사기긴 한데 이 비빔면 삼겹살 이게 먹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지방이 약간 좀 삼겹살 지방을 약간 싹 그리고 씹히는 게 좋거든요. 뭔지 아시죠? 싹 그리고 씹히는 정도 딱 그 정도로 만들어서 비빔면 싹 해서 이게 쑥 넣으면은 그냥 끊임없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파전 막걸리 사기인데 이 비빔면 삼겹살은 이게 좀 힘들어요. 비빔면 군만두. 비빔면 삼겹살보다 군만두가 뛰어난 점이 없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햄버거 감튀가 너무 사기야. 햄버거 감튀 콜라가 거의 뭐 타노스급이기 때문에 군만두 뭐 괜찮긴 한데, 그리고 군만두 이 조그만 거 말고 좀 큰 걸로 해야지. 이런 군만두 맛없어. 자, 초밥우동 짬뽕 탕수육. 솔직히 짬뽕 탕수육보다 짜장면 탕수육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짬뽕 탕수육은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짬뽕은 짬뽕만으로. 짬뽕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짬뽕 다 먹었는데 식은 밥 말아 먹으면 난리 납니다. 아, 씨발. 그래 먹으면 그냥 육수 그냥 줄줄 흐르지 그냥 뭐 얼굴에서. 짬뽕밥을 아무래도 좀 시키기 그렇죠. 왜냐면은 아무래도 그냥 짬뽕에 짬뽕 다 먹고 밥 말아 먹으면 짬뽕밥인데, 물론 그게 좀 다르게 해주는 집도 있어. 짬뽕밥은 오히려 계란 한 개 넣어주고 막 당면 넣어주고 이런 데가 있어요. 그런 데가 있는데 그런 데서 시켜 먹으면 하는데 동네 집에서 그렇게 잘 안 하더라고.
좀 차이 좀 줘야 되는데. 짬뽕 하나 먹으면 배부른데 밥을 어떻게 말아 먹냐. 돼지는 먹어. 자, 초밥 우동. 개인적으로 짬뽕 탕수육이 좋은 조합이라 안 생각하기 때문에 초밥 우동을 할게요. 야, 두부김치 보쌈. 아, 씨발, 이거 거의 결승에서 만나도 고민하겠다, 이거는. 둘 다 결승급이야, 이 새끼들. 두부김치 vs 보쌈 막국수. 어우, 씨발, 그냥. 아, 씨발, 그냥 이건 싹 해가지고 그냥 두 점 집어가지고 그대로 돌돌 말아가지고 그대로 입에 넣으면 그냥 오르가즘이야. 그 옆에 두부김치도 이게 막걸리까지는 아닐 건데 두부김치만 해도 이게 두부가 또 맛있는 두부가 있어요. 한 번 3,000원, 3,000원, 4,000원 하는 게 있어. 어디냐면은 시장에서 직접 만드는 약간 고급, 약간 진짜 두부집에서 만든 두부 그런 걸로 하면은 아, 씨발, 그거는 난리가 나요. 두부 존나 좀 비싼 걸로 하면은 진짜 고소한 걸로 제대로 만든 거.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식사 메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안주 느낌이 강하지. 그래서 둘 다 솔직히 비슷비슷하긴 합니다. 거의 동급이라 보는데 이건 식사 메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안주고 이건 식사 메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보쌈 막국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겨도 이상할 거 없는데 이 그러니까 삶은 고기에 막국수, 그러니까 막국수 면을 더 좋아하냐 비빔면 면을 더 좋아하냐 이건데, 자, 그리고 구운 이건데, 이거는 저는 구운 게 더 좋아요. 구운 게 더 좋고, 그리고 면도 비빔면이 더 좋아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물론 이쪽이 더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꼬들꼬들하님. 개인적으로 좀 있어야지. 어제 삼겹살도 저렇게 먹으면 좋아하지. 삼겹살 자체는 그러니까 고기만 먹을 때는 다른 고기하고 비교를 하자면 다른 고기랑 같이 먹을 때는 삼겹살이 그렇게 선호되는 고기는 아니야. 나한테는 삼겹살이 그렇게 선호되는 고기가 아닌데 만약 비빔면이 있다면 좀 얘기가 달라지는 거지. 햄버거, 감티, 콜라. 아, 초밥우동. 이건 미안하다. 초밥우동 꺼 떨어져야 된다. 여기서 어쩔 수 없다. 이 결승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건데 햄버거, 감티, 콜라 대 비빔면 삼겹살. 이거는 누가 우승해도 이상할 거 없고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햄버거, 감티, 콜라, 이러면 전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좀 사기야. 이건 맛으로 좀 찍어 올랐어. 솔직히 조합으로 보면 이쪽이 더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황금 밸런스니까. 근데 이쪽이 맛으로 찍어 눌렀다고 생각을 해요. 씨발, 거 1등 뭐야? 랭킹 한번 보자. 뭔데? 아, 삼김이 있었네. 삼김은 근데 취향 좀 타요. 김치 올리면 진짜 꼬라보는 사람도 있어요. 김치 올리면, 나도 김치 뭐 올리면 많이 상관없는데 삼겹살 김치 올리면 좀 꼬라보는 사람들이 있어 진짜. 삼겹살이 배가지고 냉면 갈비도 사기 힘싸움을 간장게 비빔면 삼겹살 높네. 야, 그렇지. 올라온 게 좀 사기템들이었어. 봐봐, 얘들은 나오지가 않았어. 사기템이었어.
족발장 막국수. 그래. 삼겹살 명이나물. 아, 이건 좀 세겠다. 나한테 이건 좀 세. 명이나물 존나 맛있어. 명이나물 처음 먹었을 때 나 신세계 느꼈잖아. 알죠? 처음 먹잖아, 명이나물.
공혁준은 작년 이맘때 약 피고 싶어요를 외치면서 두부 사러 가는 킹기방송을 했다.
흰쌀밥, 이거 사기네. 치킨 맥주만 전 치콜이 올린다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게 여기 있네. 아, 이건 좀 높아 갔을 텐데. 나 왔으면. 와, 씨발, 이게 왜? 육회는 왜 그냥 육회야? 흰쌀밥 스팸이 있었네. 회 소주 좋지. 맥주보다 회가 소주지. 삼겹살 소주 이거 좋지. 라면 김밥. 아, 높이 올라간 거 많았네. 떡튀가 있었네. 닭갈비 막국수. 피자. 아, 이건 높이 올라가겠다. 스테이크 많이 좀 별로고. 허허, 냉면 만두. 어우, 씨발, 이건 존나 높이 올라갔을 텐데.
혁준상 혹시 의자 뭐 쓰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저 이거 제닉스
의자 사려는데 혁준상 쓰는 의자면 평생 고장없이 쓸 거 같아서.
근데 처음 앉으면 높이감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높이감이 다른 의자랑 좀 달라가지고 저도 안 따보니까 정한 건데 괜찮아요 이제. 돈 좀, 재밌는 거 많았네요. 자.